인생에 한 번 있는 졸업 사진이니까 네 명이서 찍을 때 이쁘게 찍자고 막 그러는 거니까 어? 이쁘게 찍지 말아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
디엠 한 시간에 하나씩 오는데 답답해 죽겠어.
아, 디엠이 원래 한 시간에 하나씩은 오거든. 근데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다섯 시간 동안 디엠이 없는 거야. 렉인가 싶어가지고 내가 계속 새로 고침을 했는데 진짜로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없는 거임.
백민아 근데 오늘 아웃백 갔던데.
망했나 싶어서 유튜브 막 들어가보면 또 조회수는 나름 괜찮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 아빠가 나 데리러 왔지. 왜냐면 이제 동생 쪽 집에 가야 되니까.
아니 네가 인스타 디엠 취미로 하려는 건.
어, 엄마가 이제 집이 더러우니까 청소를 하려고 하는 거야.
형 가족사진 보니까 형 아버지 정말 많이 닮.
얼마 전에 성민이 와서 나한테 선물을 갖고 왔는데 검은 비닐봉지에 얼룩말 그려져 있는 콘돔이 있거든요. <laughs> 콘돔을 이제부터 성인 풍선이라고 하겠습니다. 뭐 잘못된 말은 아니지만 괜히 남샤스러우니까. 어. 내가 봤을 때 한 오십 개 정도를 이렇게 검은 비닐봉지에다가 이렇게 갖고 와서 나한테 주고 갔거든. 원래는 세 개 연결돼 있는데 <laughs> 두 개만 연결돼 있고 하나는 떼져 있는 약간 그런 것들이 많더라. 하나는 어디로 갔는지 우린 모르겠지만 어, 그거를 이제 엄마가 오늘 청소하다 발견한 거임. 나 그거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소파 뒤에다가 박아놨단 말이야.
오늘 정리하려고 하다 맥가이버 칼에 팔 센티미터 그어서 살아내고 했네요.
엄마가 딱 보더니 어머! 이렇게, 엄마 뭐하지? 근데 엄마 손에 검은 비닐봉지를 보고도 오 초 동안 뭔지 몰랐어. 뭐가? 왜? 이 새끼 이거 환장했네 막. 엄마 그게 아니라 성민이가 집들이 얼마 전에 왔다 그랬잖아. 와가지고 주고 간 거야. 오해하지 마. 이렇게 얘기했는데 엄마가 이거 이거 해가지고 어. 내가 이제 안 씻었거든요. 근데 엄마 오혜린이 어제 꼭 씻고 오라고. 무슨 일이 있어도 씻고 와라. 그래가지고 내가 졸업은 지가 하는데 내가 왜 씻어? 맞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씻었어요. 씻고 엄마 아빠 빨리 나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 상태로 갔는데 이게 심지어 또 여기다 뭐 흘려가지고 여기 또 이렇게 자국이 있어. 동생이 나 보자마자 오빠 뭐해? 나? 앉아있는데? 아니 오늘 나 학사모 우리 가족사진 찍는데 무슨 나이키 추리닝이야 막 이래가지고 내가 이게 왜? 아니 너 나이키 무시하셈? 니케? 승리의 여신? 그래가지고 아니 자기 아니 학사모 찍으니까 세미 정장이라도 입고 와야지. 어? 뭐 하는 거냐고 다 하면서 청바지 갖고 오래. 나? 청바지 맞는 거 없는데? 동생 아 짱나 하면서 이제 엄마가 중재를 하지. 야 아이 괜찮아, 거기 가서 빌릴 수 있겠지 뭐. 아 없으면 어떡할 건데. 아 그래 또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 야 옷 없으면 이거 입고 하면 되지 뭘 자꾸 그렇게 징징대. 아, 이제 동생 입장에서는 모던한 그런 룩을 어, 하고 싶었나봐. 아무튼간에 솔로한테 이거 레서팬더 뭐가 나빠, 잘못된 거 없잖아. 어, 나는 당당했어. 그래가지고 이제 갔더니 다행히도 거기에 옷 빌리는 게 있었어. 옷이 되게 많더라고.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미 동생이 예약할 때 동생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보고 따님이 직원으로 있는데 직원분들이 알아봤더라고. 하얀 색깔 셔츠를 입고 찍으래. 근데 이거를 입고 하얀 색깔 셔츠를 입고 나오니까 이제 검은 색깔 레서 팬더가 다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안에 벗고 오래. 맨살에다가 흰색 셔츠 입으니까 우리 사무리드 꼭지스들이 또 어, 너무 티가 나는 거지. 근데 나는 따님들이 나를 아는지 몰랐거든. 당연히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가, 왜 그랬을까. 어, 젊었는데 사진관에 우리밖에 없어서 우리가 예약을 해놨었기 때문에. 그러니까 그냥 야 이거 봐 오해리 젖꼭지 나오잖아 하면서 이제 어 이제 하다가 거기 직원들한테 저 이거 포토샵으로 이거 지워줄 수 있나요? 막 물어보니까 거기 이제 사장님이 어 그런 거 다 지워진다고 걱정하지 말래, 일단 들어가래. 들어가가지고 이제 사진 찍는데 우리 아버지가 잘 안 웃으세요. 내가 세 살 때 웃음을 잃으셨어. 그래가지고 아빠가 이게 웃으라고 하면은 이러고 찍고 자꾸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 둘이 찍는 사진이었거든. 그래서 하는데 자 어머님 좀 더 웃으시고 아버님 좀 더 웃으시고 이러다가 자 미엘씨 조금만 더 웃을게요 막 그래. 엄마 이러다가 어머 제 이름을 어떻게 알아요? 하니까 딸들이랑 맨날 본다고 다 안다고. 미애씨 삼록씨. <laughs> 그리고 심지어 본인 와이프 이름도 미애래. 깜짝 놀란 거임. 어 거기 사장님께서 아빠한테 몇 살이냐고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아빠가 갑자기 씩 웃더니 저요? 개띠요 이래. 우리 아빠 토끼띠인데 왜 거짓말 쳤는지 몰라. 그냥 웃기려고 그랬대. 사장님이 아 그러면은 오십팔 년생이시구나. 근데 내 머릿속에서 자꾸 오십팔 년 개띠 오명규 사장이 씨벌러마 이게 자꾸 생각나는 거야. 니 알바 민날리다 이 사람 있잖아요. 사장님이 막 오삼록씨 오십팔 년 개띠 오삼록씨 할 때 또 심지어 오씨야. 그 돈 많이 받았어. 계속 생각나가지고 웃기더라고. 촬영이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대. 그리고 원래는 배경 뭐 두 개로 찍는데 사장님이 또 팬이라고 장소를 또 두 군데 더 했어.
아 너무 웃겨서.
막 그래가지고 촬영 엄청 많이 했어 진짜로. <clears throat> 어, 야, 피자 왔다. 잠시만요. 어, 얘기 마저 하자면은 학사모랑 또 해리포터 투명망토 같은 거 동생만 그거 입고 이제 우리는 원래 입던 거 입은 채로 어, 사진 찍는데 뭔가 심술 굳어진 거야. 갑자기 내가 내 안에서 항상 뛰어다니는 장난 요정이 있거든요. 걔가 갑자기 또 발동된 거지. 사장님께서 인생에 한 번 있는 졸업 사진이니까 네 명이서 찍을 때 이쁘게 찍자고 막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어? 이쁘게 찍지 말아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 뭔지 알지? 이거 사진관 포즈 뭔지 알지? 난 이러고 있고 동생은 여기서 이제 나 이쁜 척하고 있어 막. 그래가지고 이거 이빨 누런데 <laughs> 하면서 하나 둘 셋 할 때마다 <laughs> 개학사모 쓴 가족 사진은 다 이제 내가 <laughs> 이러고 다 이렇게 찍으려고 했는데 걸려서 그 사진은 없었어요. 아쉽다. <laughs> 어제 새벽에 공부를 존나 했거든? 윤리 일 번은 맞는다는 마인드인데 어제 이제 미미미누랑 우리 그 고대 얼간이 두 명이랑 얘기하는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역사가 맞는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알고 있는 게 그나마라도 조금 있고, 김종익 선생님한테는 죄송하지만 내가 또 그거 그 얘기 있더라. 오킹 수능 보는데 유니버스 그 컨텐츠 통해서 메가스터디 소장님 만나고 그 사람들 개인 면담하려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어 그런 건데 오킹은 존나 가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막 만나서 일 대일로 막 과외받듯이 수업 듣고 막 현타 존나 온다고 막 그러는 거야. 야, 난 그거 보고서 아니 씨, 야 내가 너랑 같냐? 아니 그거를 왜 본인이 <laughs> 아니 나를 가깝게 해주는 거 너무 고마운데, 아니 그래도 그렇지 말투가 그거야. 걔가 그렇게 쓴 건 아닌데 자기가 저거 수업 들으면은 존나 열심히 해가지고 막 어? 이 등급에서 일 등급 올라올 수 있는데 어? 저게 어떤 기회인데 지금 저기서 말장난하고. 야, 내 직업이 말장난하는 놈이야. 아니 내가 아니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너 후배가 아니야. 아 어지럽더라고. 아 나 진짜 아 울컥했어요 솔직히. 아니 완전 나를 무슨 있잖아, 영화에 나오는 바보 있잖아. 막 해가지고 어 나 아니다, 어 아, 내가 안 죽였다 막 이러는 애로 아는 것 같아. 그 정도는 아니야 씨방새들아. 바니님을 뭐 만나려면 막 어쩌고 저쩌고 막 어? 당연히 나보다 존엄하신 분이지만 바니님이 야, 고려대 의예과면은 내가 뭐 조아려야 되는데 상호간에 이렇게 서로 저기 하는 저긴데 니는 왜 무슨 나를 무슨 어? <laughs> 아니 씨, 내가 걔네들한테 형 뭐해? 이렇게 카톡 오면 내가 식사를 하셨는지요? 존엄한 고대생분들 이래야 되냐고. 아니 그래서 어제 공부하다가 그런 비슷한 현타가 오더라니까. 어제 생활과 윤리 일 번 공부하는데 빨리 대가리가 안 굴러가. 모르겠어. 그래가지고 야 이건 아니다, 역사로 바꾸자 하니까 민우가 딱 냉철한 판단을 하더라고. 형은 내가 봤을 때 조금 문장 학술적으로 나와도 이렇게 뇌를 닫아버리는데 형은 이거 칸트 아저씨 나오고 하면은 이거 노답일 것 같다고 지금 빨리 역사로 바꾸재. 그래가지고 얘기하다 야 그러자 하고서 책을 다 닫고 역사 유튜브를 틀었어. 이제 호기심이나 이런 거 틀면서 어우 머리 쏙쏙 들어와. 어우 영상 매체 개 좋아. 한자 한 이십 분 삼십 분 있었나? 그러다 갑자기 근데 형 수능 원서 접수하지 않았어? 그래 내가 생각해보니까 아 맞다, 나 엊그저께 가가지고 화원고등학교 수능 접수하고 왔거든. 아 나 역사로 바꿔야 되는데 진짜.
저녁 대학 지금 합격 가능?
민우랑 도목이가 알려주더라고. 연세대학교에 그 기부 전형이 있대. 십일억인가 내면은 일 학년 입학 가능하대. 공부 안 해도 들어갈 수 있대. <laughs> 십일억 벌려고 연세대 가려는 건데 존나. <laughs>